하고 화장실 그 안에 문 열어보면 이거 꽂는 데 있어. 그거 안에다 넣어놔 이거를. 응.
이건 뭐예요?
이거?
다 뒤, 뒤집었어 내가 방금.
이거 커버 같은데?
뭐야? 금방이야, 불 때문에.
이거 어떡해요? 충전기 여기 꽂는 것 같아요.
이 칫솔 걸어놓는 건가?
어, 그런 거 같던데?
응?
그러네.
그러니까 칫솔 뭐만 사갖고 교체해갖고 쓴다는 그런 거 아니야?
불 끌게.
음, 이렇게 넣어놓으면 되겠네.
왜 꺼줘?
이렇게 세트다.
아니 아니.
껐어.
왜?
그 속에다가.
고정시켜요.
그러니까 형이나 누구 사면 칫솔 뭐만 그거만 또 따로 사갖고
아직
아, 금방이지, 이거.
바꿔서 쓸 수 있는 거야.
교체해가면서 어
음.
그렇게 쓰라는 것 같은데
샤라라라.
아이고. 아.
아 냄새.
좀 이따가 김밥
이렇게, 이렇게 넣어놓으면 되겠네, 이렇게.
그냥 나밖에, 이거.
어 밥.
이렇게 거 드라기, 드라이기 꽂는 데다 꽂아놔, 이렇게.
더 빠져야 돼.
알았지? 이렇게 충전하는 거야. 멋있네.
좋다.
아, 그, 거기다 꽂는 거야? 오.
돌아가는 거잖아.
이따 한번 해봐야겠다.
아, 기름 묻어.
그거 한 번 더 누르면
칫솔을 저기 코피지로.
한 번, 한 번 더 누르.
한 번 더 누르면 더 강해진다고 했었어.
됐어? 양치해봐, 밥 먹고, 이따가.
인겸이 신났네.
쓰레기는 여기다 버려.
슈레기.
이거를 어, 멀어서
아, 못 넣었다.
여기다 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걸기가 힘들어. 다음에는 앞접시를 해서 하나씩 이제 조금씩 덜어먹어.
여기다가? 들고 가려면 힘들잖아.
인겸아 삼겹살 다 구워졌어.
이거 이거는 버리.
이거 버려?
그건 버려주시고 여기다 넣을게요.
거기다 케이스랑 다 넣어.
근데 이거 뭐예요, 이건?
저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를 이렇게 보관하는 거지. 어떻게 꽂는 거야?
아
뚜껑을 덮치나?
이렇게 해서
음. 그러니까 이 만약에 형아 칫솔, 엄마 칫솔, 칫솔만 바꾸면 이걸 다 같이 쓸 수 있는 거야.
맞췄다.
칫솔을 그거 만약에 얘가 이렇게 쫙 벌어지잖아? 그럼 다시 사야 돼 이거. 알았지?
여기 말고 여기다 놓는 것 같은데.
응.
이거는 네가 어디 가거나 그럴 때 여기다 넣어갖고 가는 거지 이거를.
양아치. 아이고야.
야, 이따 해봐.
그러네.
더 끓여.
인겸이 좋아?
여기는 어디 제주도에?
좋아?
제가 좀 가져갈게요. 아, 됐다.
불 껐어?
응.
연정 빵.
어,
자, 다 써.
하나만 줘, 하나만.
그때도 알았으니까 거라고. 당신 하나 먹을 거야? 안 먹어?
배불러갖고.
하나 먹으려면 먹던지.
쬐끄만 거 하나 줘봐.
배불러서 못 먹어.
음, 괜찮네.
자, 맛만 봐.
원래.
<laughs> 안 먹으면 서운한 게.
맛있다.
대왕 카스테라가 후식이 되겠어요.
맛있어.
음, 지금 말 들리네.
그동안 소개팅 사- 한 사람들한테 다 보내줘.
그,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너 먹방 할 줄 모르는구나. 자, 자, 내가 보여줄게.
살짝 안 줘?
여러분, 문어예요, 문어.
기름 안 칠해준대.
음,
너 이불 먹어봐. 이게 뭔지 알아?
음.
배추 삶은 물.
이, 이 물이 좋은 거야, 이게.
양파 볶은 데다 삶아서 기름이 둥둥 떠.
달짝지근하네.
엄마 이거 아니 고모 이제 이거 빼도 되죠?
응.
그냥 하고 있어. 앞머리 기르니까.
이렇게 먹으면 되겠어? 응.
고기 다 군 거야?
음.
어, 어, 잘했네.
끝났어.
알맞게 잘 삶아.
소고기 한 팩 또 있잖아.
와.
응.
근데.
네, 또 있어요. 다음 생일 누군가요? <laughs> 바로 이어서 하면 돼요.
정수 오빠 생일.
어, 오빠네.
나요?
응.
정수 오빠가 빨라. 인겨, 진겸이가 빨라.
아니야, 2월 달인 게 오빠가 빠르지.
진겸이는 양력으로 하고 오빠는 음력으로 하잖아.
어제 누구 생일이었어요?
아니요.
서울 기호 작은 아빠.
저기, 어,
어쩐지.
하람이 아빠.
어쩐지 작은 할아버지.
진겸이,
응.
뭐라고?
네?
장난 할아버지 전화 왔어?
아니요? 전화 오지 않고 그냥, 그냥 어제 작은 할아버지 생일이었어요?
음,
어떻게 알았어? 응.
음,
달력을 보고 알았죠.
음.
저기, 진겸, 진겸이도
어.
양력으로 하면
아, 많이 먹었다.
1월 달이요. 1월 25, 24일.
응. 2월 14일.
근데 저기, 저 뭐야.
산부인과 가서 얘들 낳았는데 음력을 해달라는 게 안 된대야.
음력으로 온 게
무조건 양, 양력으로 저, 저기, 저거 해야지.
응.
양력으로 쳐.
그래서 음력을 해달라는 게 안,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지금 양력으로 해서 3월 달이요.
응.
이 농사철을 전부 비교하면 음력이 맞아. 근데 이거 일본 설이라고 하고,
얘가 1월이고 진겸이가 2월 아니야?
아니요. 진겸이도 1월이요.
형 3일일걸요?
아니야, 3월이야, 3월.
3월이에요.
1월인데
3월 14일.
하나, 둘, 셋,
응.
음력으로는 1월이요. 1월.
진겸이 생일은 여기서 화이트데이.
근데 얘들은 양력으로 하니까 얘는 1월로 하고 걔는 3월로 하고.
1, 1, 1.
발렌타인데이 아니야?
그런가?
3월 14일.
그거는 화이트데이인데.
화이트데이요. 아닌데? 형 생일 화이트데이예요.
화이트데이야. 2월 14일이 발렌타인.
3월 14일. 응.
형은 신경을 잘 안 쓰지만.
정태빠 빨리 먹어.
그래서 이제 내가 저 진겸이가 1월
너 먹으러 남기는 거야.
아, 빨리 먹어.
달인 게 좋다고 그랬어.
나 밥 먹을 거야.
그랬더니 호적 이렇게 하는 데가 3월 달로 딱 3월
얼른. 나 끝났어.
응.
달 났다고.
이번엔 소고기 하나, 삼겹살 하나.
그래갖고서 이제 인겸이는 1월 달로 나게 했지.
같이.
네. 수술해서 난 게. 1월 달 생일이 제일 영리하고 똑똑하더라고.
아이고야. 힘들어.
그게 1월달 생하고 12월달 생일이랑 1년 차이가 나는데 훨씬 똑똑하지.
얘 잘해.
학교 가도 따라가는 게 달라.
어, 생각하는 게.
어. 벌써 한 살 먹고 들어가니까.
음.
아이고야.
그런 거 괜찮잖아.
확실히 서울은 말이야. 전국에서 모이지만, 진짜 머리 좋은 사람들, 천재들 비게 모여. 아, 머리 좋은 사람들 어떻게 뭐, 뭐했나. 아이고, 아이고.
인겸이 커팅 시켜야지.
아이고, 아이고.
이거 초 원상복구.
오빠 생일 때 또 써야니까.
이거 다 저거 되는 거야, 너무?
음.
우리는 먹을 때 대화가 없습니다. <laughs> 이제 대화를 하네.
아니, 야, 그, 저, 빵을 줘봐, 그거. 아, 동그란 거.
아니 동그란 거 자른다고.
치즈케이크.
맛볼라 그러지?
어.
예, 이거 먹여야지.
제가 자를게요, 다.
그래요? 이리 와 잘라.
인겸이가 자른디야.
이거 잘려?
네.
그래 가 이리 와.
그래요?
글리 보내주던지. 글리 보내줘.
아, 있죠. 아, 있죠, 있죠.
이리 와.
으아.
응.
아이고.
오늘 많이 움직인다.
네가 알아서 잘라.
16등분 해줘요, 16등분. 16조각 나오게.
갔다 와, 밥 갖고 와.
예, 어떻게 하면 16분이야?
어?
밥 갖고 와, 먹으려면.
하여튼 반절 잘라 먼저 반절 잘라.
아, 냅둬, 냅둬. 지가 알아서 하게.
반절 자르고 또 반절 자르고 또 반절 자르고 계속 자르고.
참 바라는 것도 참 많네요.
맞아 맞아.
칼날을 세워서 잘라야 끝에가 그렇게 안 뭉개져.
이렇게요?
어.
더 세워, 칼을.
더 이렇게요?
그치. 그렇게 세워야지.
더, 예.
지금 손잡이에 칼날이 묻었잖아, 벌써.
자꾸 칼날을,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잘 자르네.
그렇지. 예, 잘하네. 칼날을 더 세워.
또 반절.
또.
36분 동안에.
아 그냥 먹어요.
아니, 한 번, 한 번씩 더 잘라, 한 번씩 더 잘라.
어 그렇게.
12번 더 잘라줘, 인경아.
아, 아.
한 번씩 더 잘라야 한 조각씩, 한 조각씩 가지.
참 바라는 것들 많네요.
말도 많고 그렇지?
어제 마녀도 했는데, 영화.
그러니까 저 그거 보려다가 무서워서 안 봤잖아요. 뭔가 보.
왜 봤던 거잖아.
네.
근데
근데 조금 무서웠어요. 잠 못 잘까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밖에 안 나왔어.
뭐 여기 겨자 안 나왔어? 안 넣었어 겨자?
겨자 늦지.
야, 이게 뭐야?
그래요?
떨어지는 소리도 안 나네.
뭐가?
저거
저
이거?
패딩 때문에.
어.
저거 옷걸이 아니야 옷걸이.
인기 엄마 이제 그만 잘라도 되겠다.
음, 먹을 사람 줘.
우리 집에 운동기구는 다 옷걸이야.
그만 잘라. 그만 잘라.
이렇게 말한 거.
바라는 거 막으니까
녹아, 녹아.
거기 저 지,
녹아, 녹아.
다 잘라.
정태 밥 고기 좀 없어?
아니.
없어?
다, 여, 일곱,
아, 그래 가지러 갔구만.
다 먹었어.
어.
열 몇 조각이요?
밥이 없었지.
열여섯 조각.
열여섯이요?
아직도 안 나왔어?
아빠 문어 줘 문어. 포장하게.
맛있게 먹었네.
응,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어.
음.
쌍둥이 키기가 어려워.
왜 지금 안 먹어?
우린 쌍둥이 낳아야 되는데.
그것은 기계로, 그것은
모습에들 여자들?
응?
어, 그럼 되겠다.
기계로 해야지.
아.
내 쌍둥이인데 내 쌍둥이를.
아니, 남매라면
예, 남매는 뭐딱 좋겠다.
응.
아니, 근데 그건 기계로 해야 돼. 자연으로는 안 돼.
그러니까 지금 병원 다니잖아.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나?
쌍둥이는 다 만들어. 다 만들 수 있어.
어, 그런 게.
됐어요.
어디 이렇게 가져가. 가라고 이렇게 이렇게 칼.
그러면 쌍둥이, 쌍둥이 저기 된 사람들은 한
자, 덜고 도, 돌리세요.
4개월, 5개월 되면 못 들고 다녀.
아빠 여기 앞접시 있네.
더 잘랐어요, 그냥.
그냥 방에서 기어다니게 안 돼.
배가 무거우니까.
아.
어. 그래갖고 기순네, 한참 기순이가 쌍둥이 있잖아.
인겸이 표정 봐.
기순이 아빠랑 밥이를 했대야, 맨날. 엄마는 방에서 이렇게 기어다니고.
응.
인겸이 줘봐 인겸이.
인겸이 배불러서 안 먹어.
한 조각 더?
아니, 줘봐. 생일인 게 그래도 먹어야지.
맛도 봐.
한 조각 맛만 봐.
저 문화모자 봐봐.
먹기 싫어요.
아니, 케이크 안 좋아해, 인겸이.
아니, 좋아요.
안 좋아한다니까?
뭐?
하나 먹어볼게요.
뭐 이거잖아, 무.
아, 뭐.
자.
초강은 몰라?
아, 아, 너무 좀
아, 초밥
맛있다.
작은 거 주지.
먹어야지.
나 진짜 작은 거 하나 만들어.
저 치즈, 치즈 케이크다.
야, 다 안 주고 이만큼 떼어냈어, 그나마.
치즈 케이크.
맛있다.
음, 고소네.
아.
어,
어?
음.
맛있네.
한초임 염색하고 나왔네? 검은색으로.
고소해.
치즈케이크 맛있네.
카스테라 그거 주세요.
음.
이거?
생크림 없게.
음, 생크림 있는 걸 날 줘.
생크림이 있어야 맛있는데.
어, 쟤는 케이크도 싫어해.
생크림 싫어해요.
이제 빵 하나 더 줘.
생크림, 크림 자체를 싫어해.
크림은 싫어해서.
생크림 있는 대로.
응.
맛있다.
가게 하나 줄까?
음. 엄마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다.
먹었어.
생크림 있어야 맛있어.
마늘 줘, 마늘. 마늘.
마늘 많이 먹으라고 많이 먹는데.
마늘 주시오.
엄마 젓가락 이리 줘요. 놓고 뒤집어 버리게.
근데 진이 뭐예요?
1등.
1등.
음.
진.
진선미 할 때 1등.
돼지 저래 합쳐버려.
넘칠 것 같은데? 안 넘쳐?
멈춰.
여기 빈 그릇
어. 샵.
빈 그릇 합쳐서 줘.
미스터 2. 그 일곱 명이 누구예요?
몰라요.
하나 먹어볼까?
아 허리 아파.
또, 또, 또.
양치해봐야겠다.
고기가 남았어. 잘 먹었네. 남더랑 먹었어.
아니요. 저랑 고모가 다 처리하겠죠.
어, 여기 안에 칼이 있었네. 미니 칼.
음.
먹다 보니까 칼이 나왔어, 이거.
어.
근데 아까 말 안 했나?
음.
칼이, 칼이 이제 나왔구만.
아, 근데 왜 그 아래 있어?
여기 안에 있네, 이렇게.
네, 나도 못 봤어.
그 옆에 이렇게 꺾으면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이렇게 꺼내라고 이렇게 있었나 봐.
음.
어.
야, 머리도 좋- 머리
몰랐네.
머리 좋아.
좋네.
처음 사 먹으니까. 몰랐지.
아, 이제 하나씩 날라.
자, 인겸이 이동.
아 이동.
이동, 이동.
인겸 이거 칼싸움 할 때 써?
젓가락, 젓가락 여기다 넣고 잘라.
이동. 이동 완료. 이동.
여기다 넣고 잘라.
빵을 여기다 주니까.
여기 봐.
음.
자, 아까 물티슈 줘.
꼬링.
끝난 거예요?
뭐가?
저거요.
응. 자, 오늘 먹방.
그러면 여기서 끝!